너 집단에너지가 뭔지 알아?
집단에너지? 그게 뭔데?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집단에너지 사업을 통해 깨끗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전달하려 노력하고 있어. 대규모로 에너지를 생산하여 일괄적으로 전달하는 시스템을 집단에너지 사업이라고 해. 일반적인 발전 방식에 비해 연간 난방 비용을 약 20%나 절약할 수 있어. 기존의 일반 발전 방식에서는 전기만을 생산했다는 거 알고 있니? 하지만 열병합 발전 방식을 이용하면 전기와 열을 동시에 생산해낼 수 있어. 게다가 전기만 생산했을 때보다 에너지 효율을 1.6배나 더 높일 수 있지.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집단에너지는 깨끗한 에너지이기도 해. 첨단 오염방지 설비를 통해 대기오염물질은 60%, 온실가스는 55%나 절감시킬 수 있다고. 또 지역난방과 같은 난방 방식은 보일러 같은 자체 열 생산시설이 필요 없어 화재나 폭발과 같은 위험한 사고로부터 안전하지. 보일러가 사라지면 더 넓어진 공간에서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어. 이렇게 전해진 에너지는 하루 24시간 어느 때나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지. 캄캄한 밤에도 끊기지 않아. 우리가 행복한 에너지를 누릴 수 있도록 한국지역난방공사에서는 언제나 노력하고 있어. 행복한 에너지 세상. 그게 너와 내가 꿈꾸는 기분 좋은 미래니까.